오늘 또 대구에서 친구가 올라오기로 해가지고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율 어린 쑥이 아니라 <laughs> 빨간쌀 진액스킨. 진액스킨이어가지고 에센스? 세럼? 그런 제형이에요. 여름에는 주로 어린쑥 라인을 사용했는데 확실히 이게 좀 더 보습감이 단계가 높은 것 같아요. 향도 되게 은은하게 나고 끝향이 살짝 고소한 냄새가 나요. 보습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얼마 전에 메이크프렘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써보고 있는 제품이에요. 얘들은 약간 영양감이 느껴지는 탄력 세럼이랑 크림이거든요. 쫀득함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쫀득 끈적함이 살짝 있어가지고 이 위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메이크업을 좀 이렇게 피부에 착 붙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허닥 제품으로 다이어트한 영상 있잖아요. 거기에 요즘에도 가끔 댓글이 달리는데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요요가 없었는지에 대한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 영상 찍을 때는 47에서 49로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은 45에서 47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식성이 좀 변하더라고요. 입맛도 변하고. 제가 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즘에는 가끔 땡겨가지고 먹어도 좀 심드렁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좀 변해서 요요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조금만 덜어가지고 구세라 오일을 한 방울 섞어줄게요. 여기 턱 부분, 볼 부분 이쪽에는 유분이 잘 안 올라오는 부위잖아요. 밖에는 춥고 건조하고 또 안에는 뜨겁고 건조하잖아요. 게다가 여기는 유분이 안 나와서 잘 뜨기 때문에 이 부분 위주로 발라줍니다. 오늘은 짠! 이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은 서울스토어에서 뷰티 제품들만 한번 쫙 사봤거든요. 이런 뷰티 브랜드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베이스는 잉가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건데 이게 순위권에도 되게 높은 데 있고 그래가지고 써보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메이크업 부스터랑 타투 파운데이션 이렇게 왔습니다. 부스터는 SPF 50에 PA 뿔뿔뿔뿔 자외선 차단이 들어가 있는 거여가지고 선크림 대용 겸 써줄게요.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이 또 너무 번지르르한 제품은 아니더라고요. 저 또 엄청 귀여운 걸 샀죠. 이렇게 쪼글쪼글해졌지? 짠! 이번에 이니스프리가 아니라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온 톰과 제리 에디션의 퍼프예요. 물 먹여서 쓰는 퍼프. 두드려주면서 좀 과한 유분을 잡아주는 효과도 있고 2호 컬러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살짝 색깔도 약간 비비크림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텍스처도 뭔가 쫀쫀하게 발리는 게 비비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른 도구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손이나 물 먹여서 쓰는 퍼프로 바르는 게 좀 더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제가 또 쿠션 리뷰 영상을 찍을 때가 되었죠? <laughs> 지금 다 구매를 해놓고 피부 상태도 지금 괜찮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쯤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설 연휴 지난 후여가지고 여러분들이 <laughs> 용돈을 많이 모아두시면 제가 영업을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영업한다고 해서 제가 정말 좋은 제품을 아직 발견한 건 아니에요. 아직 테스트도 안 해봤어요. <laughs> 아직 새 제품 그대로 있어요. 밀착력이 되게 좋아 보이죠? 커버도 이 정도면은 잘 되는 것 같고 이번에 제가 MERZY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샀더라고요. 그런 이렇게 낮은 콧대를 좀 밝혀주고 지금 또 뿌리가 살짝 자라나오긴 했는데 얼마 전에 또 셀프 탈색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약간 정수리부터 뚝뚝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좀 오래 쉬려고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노란 머리 탈색을 하고 생활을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꼭 한번 해보고 싶었긴 해요. 밀착력이 좋고 빨리 픽스가 되는 장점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잘 블렌딩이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쉐딩하려고 구매를 한 게 짠! 요렇게 두 제품이 있습니다. 요게 신기해요. 짠! 이렇게 얼굴 이 굴곡처럼 생겨가지고 페이스 라인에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짠! 요것도 컬러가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좀 연한 컬러로 샀거든요. 진한 컬러 샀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이거 쓰다가 <laughs> 에뛰드하우스 거 쓰면은 살짝 좀 너무 건조한 느낌이랄까?
이거는 이렇게 퍼프로도 블렌딩 잘 되고 손으로도 되게 잘 펴발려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하루 종일 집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에뛰드 하우스는 퍼프로 블렌딩을 하는 것보다 손으로 하는 게 더 잘 풀려요. 좀 뻑뻑한 타입이어가지고 이 하이라이터 부분이 쉐딩 부분보다 더 뻑뻑해서 손으로 톡톡톡 두드려가지고 오늘은 립부터 한번 발라볼까 봐요. 립도 머지 립을 샀거든요. 이게 1+1으로 판매를 하고 있길래 이렇게 두 개, 두 개, 네 개를 샀습니다. 컬러가 되게 힙한 느낌이에요. 기분 전환할 때 또 이런 컬러를 발라줘야죠. 1번, 2번, 3번, 4번. 요 가운데 컬러, 요 두 가지 컬러를 바를 거예요. 오늘 또 좀 웜하게 메이크업을 해볼 거라서 3번 컬러를 베이스로. 평소에는 쿨한 컬러에 저도 모르게 손이 많이 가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기분 전환하고 싶은 날? 그런 날에는 오히려 웜한 제품들을 쓰게 되더라고요. 안쪽에다가 2번 컬러를 발라줄게요. 서울스토어에 보니까 이렇게 1+1이나 세트로 구성된 상품들이 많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제품을 또 세트로 구매를 했거든요. 컬러가 아주 딱이죠? 브로우 펜슬인데 일반 펜슬 아이라이너처럼 엄청 부드럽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거는 빨리 닳을 것 같아요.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 써도 재구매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좋아, 좋아. 섀도우는 요거를 사봤습니다. 치카이치코 원샷 아이 팔레트인데 요거는 이렇게 전부 다 <laughs> 6가지 컬러가 다 무펄 컬러인데 위에는 좀 로즈로즈한 컬러고 밑에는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에 사용할 수 있는 컬러여가지고 컬러 구성도 되게 괜찮고 발라보니까 제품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오늘은 요 밑에 세 가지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보면은 컬러가 또 너무 웜하거나 위에도 너무 핑크핑크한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웜톤, 쿨톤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팔레트인 것 같아요. 누가 여기 커튼 좀 <laughs> 달아줘라. 여기. 여러분? <laughs> 어디선가 영상이 끊겼는데 어디서부터 끊긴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마스카라도 진짜 오랜만에 쓰는 제품으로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1+1이었어요. 뷰러는 오늘 안 집었어요. 제가 어제 또 셀프 뷰러 펌을 했거든요. 블러셔는 제가 좋아하는 롬앤 베러댄 치크 체리칩 컬러를 사봤어요. 이게 그 컬러 설명해 보니까 웜톤, 쿨톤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컬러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립이나 섀도우 컬러는 웜한 컬러를 써도 좀 괜찮은데 블러셔를 잘못 쓰면은 확 진짜 얼굴이 가거든요. 그래서 블러셔는 막 주황색, 노란색 이런 거는 잘 못 바르겠고 그나마 이런 컬러는 도전을 해볼 수 있겠더라고요. 짠! 메이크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짠! 귀엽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귤 맛있지? 색달지? 거기 귤이 맛있더라고. 하루란다. 이틀에 2.5kg 먹을만 하지? 타는 것 같아.
파는 뜨거워. 와, 진짜 맛있다. 밀가루 존나 맛있네.
맛있어. 가서 진짜 맛있는 거는 다행히 다 맛있는 거 먹었다.
응. 항상 서울 와서 맛있는 거 같아.
막 들어가도 맛있었어.
맞아.
계세요.